잘 일어나네, 벌떡벌떡.
어머, 뭐야. 저 갑니다. 혼녀. 처음으로 떠나는 혼녀. 저는 이제 공항에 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가방이 꽤 무거운데 그걸 잘 들고 5일 동안 돌아다닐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공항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옷은 제일 편안한 옷으로 착장. 갑니다. 드디어 떠납니다. 혼자여행 두근두근두근. 체크인하고 짐 검사하고 공항에 들어왔습니다. 너무 일찍 온 것 같아요. 이제 비행기 타고 갈 일만 남았습니다. 3시간, 2시간이나 기다려야 되는데? 너무 추워. 왜 이렇게 춥지? 이제 곧 보딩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추워서 얼굴이 맛이 갔다. 들어갑니다.
ジョエル・エルバート、ドナルド・スターリングの3名、そして客室を担当いたしますキース・パーサーは。
와, 레드와인 해장. 아침부터 와인을 마십니다. 네, 저 진짜 있어요. 피자가 맛있었을 것 같네요. 많이 좀 줄었어요.
Please help us get ready for landing.
드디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입국 심사도 너무 그냥 사람 진짜 없이 너무 빨리 끝나서 지금 바로 짐 찾으러 갑니다. 이제 짐 찾고 환전하고 교통패스 사고 호텔로. 근데 진짜 심한데? 진짜 내 몰골. 너무 빨리 나와서 짐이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가방도 너무 빨리 나와버렸다. 이제 나가서 환전하고 교통패스 사고 호텔로 무사히. 그래서 저는 환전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환전을 마치고 교통카드를 사러 갑니다. 줄이 너무 길어서 아이폰으로 사야겠습니다. 교통패스 줄이 너무 길었는데 바로 앱 다운받아서 구입했습니다. 아주 편합니다. 그냥 인터넷으로 바로 충전도 할 수 있고 엄청 좋아요. 돈도 환전했고 교통패스도 샀고 그럼 저는 이제 지하철을 타고 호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14시간 비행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진짜 쫀채. 뭐지? 팩을 사서 팩을 해야겠어요. KQ 라인을 타고 갑니다. 도착! 지금 엄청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호텔로 찾아가고 있어요. 지금 KQ 라인을 타고 긴자의 호텔 첫 번째 숙소가 있는데 아주 아주 순조롭게 가고 있습니다. 숙소로 이제 걸어가면 됩니다. 지하철에서 내려서 B1으로 나가면 돼요. 날씨가 너무 어정쩡합니다. 비가 오는 것 같아요. 한 10분 걸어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되게 비즈니스 타운 느낌인데요. 우선 숙소로 가서 체크인을 먼저 한 다음에 나와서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숙소에 다 왔습니다. 되게 주변은 깨끗하고 괜찮은 것 같은데요? 날씨가 흐려서 비가 올랑말랑 하는 중이에요. 도착! 도착! 되게 깔끔한지? 되게 깔끔한지? 아니, 어머머머. 너무 좋은데요? 호텔? 공사도. 체크인하고 올라가는 중입니다. 8층으로 배정됐는데 방이 어떨지 좀 궁금합니다. 아, 좁긴 좁다고 하는 이유를 알겠네. 있을 건 다 있는데 좁긴 좁습니다.
오, 공사장 view. 오케이, not bad. 도착. 그러면 나는 우선 나가서 뭐가 있는지. 오늘 저녁은 난 장어덮밥을 먹기로 했는데. 야! 그래도 창문도 열 수 있고 not bad. 좀 씻긴 씻어야겠다. 오늘. 근데 날씨가 생각보다 춥네. 그래도 이틀 동안 먹어야 되니까 좀 키워놓을까? 글씨를 못 읽으니까 TV 하나 키기가 너무 어렵네요. 여기 있다. 됐다. 가방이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굴러가지도 않네, 잘. 이게 화장실인가요? 문이 화장실 엄청 넓은데? 화장실 되게 깨끗하다. 좋다. Good! 우선 저는 씻고 오늘 첫 저녁은 장어덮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어디 갈지 정한 다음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온구님들, 저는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금 5시인데 장어집으로 밥을 먹으러 갈 건데 거기 5시 반에 문을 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딱 가면은 시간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밖에가 좀 날씨가 쌀쌀하고 비가 올 것 같아서 비옷을 입었습니다. 오늘의 아웃핏은 부츠에 우비. 그럼 저는 장어덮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가 이렇게 온다고? 헐. 20분 걸어가야 되는데. 어떡하지? 우선 세븐일레븐에 가서 비가 옵니다. 우산을 샀습니다. 인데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큽니다.
첫 저녁 식사. 장어덮밥, 포테이토 샐러드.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 유명한 곳이었나 봐요. 한국 사람들도 꽤 많아요. 이 라면집도 뭔가 되게 기다리는 사람이 많아. 저는 시간이 남아서 빔스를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대체적으로 거리들이 엄청 깨끗한 느낌이네요. 긴자는. 동전 지갑 사야 되는데. Cute. 저는 산리오 월드를 가려고 이런 이름 모를 쇼핑몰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산리오 월드가 있다는데 확실히 모르겠네요. 산리오 월드. 귀여워라. 동전 지갑을 사야 되는데. 동전 지갑. 동전 지갑. 필요는 없지만 사고 싶다. 열쇠고리 하나 사야 하나? 파는 거 하나만 사야겠어. 패키지가 끌리는데. 저는 이제 이것저것 또 바리바리 싸들고 호텔로 가는 길입니다. 가는 길에 편의점 들러서 편의점 털고 가서 맥주 한 잔 더 마실 겁니다. 그럼 편의점을 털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선 배부르니까 이런 거는 패스. 계란 샌드위치 내일 먹어야겠다. 뭘 먹어보지? 디저트를 하나 사야겠어. 왔는데 또 계란 샌드위치 먹자 먹자. 단 거 좀 먹고 싶은데 왠지 맛있어 보인다. 이거다.
どうぞ。
年齢確認をお願いいたします。
피곤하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또 바리바리 싸들고 집에 왔습니다. 짐이 늘어가는군. 넣어놔야겠다. 근데 냉장고가 별로 안 시원한 것 같아서 좀 아쉽습니다. 초코 디저트. 오늘의 쓸데없는 지름. 이거는 여기서 동전이 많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동전 지갑 팔고 동전 지갑. 이거는 동생 선물. 얼굴이 심하길래 팩. 발 힘드니까 해줘. 그리고 이거 싸길래. 지금은 9시예요. 딱 정했던 시간에 들어왔어요. 이제 계란 샌드위치랑 주랑 디저트 먹고 잘 거예요. 팩은 아무거나 할 수 없으니까 까먹고 티트리 메디.
にもかかわらず歌
バーだったんですけど、
근데 저 일본어 공부 좀 주문하는 거 이런 거는 몇 개 좀 외워서 다녀야 되겠어요. 나와미로 부다사이. 내일부터 동전 넣고 다녀야지. 2차 배는 모르지만 계란 샌드위치를 먹어야 합니다. 오! 뭐야? 뭐야 이거 생이라서 그런 거야 뭐야? 왜 이렇게 거품이 나와? <coughs> 우와! 대박. 이거 완전 이렇게 뚜껑 채로 따지는 거예요? 오늘 하나만 먹고 내일? 아, 나 내일 10시에 헤더폰 예약이 있는데. 맛있겠다. 첫날이니까 계란 샌드위치 하나 먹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저는 물 한 잔 마셔도 네. 저도 그럼 물 한 잔 먹겠습니다. 어제 과음 하셨나?
원래 저는 어제 먹지 말자고 했거든요. 먹다가.
오늘 아침 6시 반에 일어났어요. 생각보다 잘 자가지고 6시 반까지 푹 자가지고 오늘 컨디션 좋습니다. 시차 적응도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의 브리핑은 이따가 좀 화장을 한 다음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침 10시에 츠키지 시장 해산물 덮밥 아침 10시에 예약해놔서 그거 가기 전에 잠깐 커피집에 들어가서 커피를 마시고 그쪽으로 가서 밥을 먹고 시장 좀 구경하다가 도쿄타워를 구경하고 미술관, 네즈 미술관을 갈 겁니다. 그리고 롯폰기 넘어가서 그쪽으로 갈 거예요. 저 P거든요? 근데 엄청 계획을 잘 짜는 것 같아요. 끝나갑니다.